오늘 12월 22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사도행전 7장 17절에서 29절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을 지키셔서 430년 만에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번성케 하여 출애굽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태어날 당시 이스라엘 상황은 너무나 혹독하여 하나님께서 당장 개입하셔야 할 것 같았지만 그 후로 무려 80년 이상 더 핍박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양자로서 40년 동안 애굽의 학술을 다 배워 말과 일에 능했기에 자신의 손으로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다가 사람을 죽이고 오히려 동족들의 비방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도록 철저히 그의 자아를 깨뜨리고 다듬어서 하나님의 때에 순종하도록 광야 훈련을 받도록 인도하십니다. 나도 하나님의 일을 나의 실력과 경험과 생각으로 하려고 해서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시간보다 내가 앞서지 않도록 주님과 독대하는 광야의 훈련을 잘 받아서 주님과 함께 발맞추어 일하겠습니다.